오늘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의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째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욥은 눈과 마음 그리고 손의 행실까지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연약한 자를 외면하지 않았고 고아와 과부의 눈물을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힘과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보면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인지, 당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사람 앞에서만 괜찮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욥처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나의 삶을 통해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세상의 힘과 능력을 붙잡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